맞아. 그래서 그래서 좀 단점이 있어요. 근데 나쁘지 않아요. 썼어. 네, 최종 판정 썼어. 오니 오니 레전더리 스킨이 좀 좋죠. 시야 안 가리고 간지나고. 음. 상시 판매가 아닐까라고 생각하는 게, 요번 그 너티베어 같은 경우에는 비헤이비어에서 만든 캐릭터라고 합니다. 그래서 상시 판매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한국 다인큐라서 이거는 랜덤 퍽으로 이기기는 좀 많이 힘들 것 같아요. 근데 뭐 상관없어. 데바데잖아. 다시 하면 돼. 근데 이렇게 피구도 지금 많아졌잖아요. 봐, 변신 벌써 다 돼가요. 데미지 세팅입니다. 봐요. 변신 진짜 빠르죠? 뭐? 잘했네. 한번 욕심 부려본 건데. 봐봐. 좋았고요. 나이스. 틀었네. 와, 옆으로 틀었어? 이거 진짜 몰랐다. 매달아주고. 여기 구간이 되게 좋거든요. 꼬치까지 끄고. 한 명 더 있는데? 오케이. 타격 각 나온다. 발전기 하나 줘야겠는데? 오케이, 좋아요. 부두고 한 대. 판자 야금하고 가자. 피부들은 지금 많아. 추가 판자 되나?
나이스. 너무 무리했고. 손전등이 한 명이었던 것 같은데? 파티. 욕심 부리지 말고. 와, 피구들 풍년인데 여기? 장난 아닌데? 선체가 나은 것 같다. 치료를 안 하네. 아니, 치료를 안 하네. 와, 이게 선체예요. 이게 선체. 변신 장난 아니죠. 어떻게 했죠? 어? 아, 뭐야. 왜 안 됐어? Nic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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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두고. 눕혀놔요. 나이스. 변신 게이지 계속 주기. 고맙다, 쿠엔티나. <laughs> 좀만 더 줘. 저기 있다. 좀만 더. 어, 좋아. 너무 좋아. 마지막 chasing. 아마 남캐는 다임큐라 가지고 올 겁니다. 아이. 바로 커트! 마무리.
쿠엔틴 운영하면 되겠는데? 한 대 있을 것 같다. 아직 치료 안 한 거 보니까. 선체 상태로 치료를 안 한다? 아, 왜 안, 아니, 잠깐 뭐예요, 이거? 왜 안 되냐? 되다, 돼. 아니. 아니, 이거 왜 안 되죠? 약간, 약간 좀 delay 있는 것 같은데? 아니, 그냥 버튼 클릭해도 안 나가. 두 명이다, 이거. 한 명이서 이걸 돌렸다고? 아, 한 명이구나. 빠르네. 데자뷰를 꼈나? 잘 가고. 응? 마무리합시다. 이거 어차피 피곳을 따라가면 비토리가 찾을 수 있으니까 찾아볼게요. 어? 피구들 여기 있다고? 일로 빠졌나? 한 바퀴만 더 돌아볼게. 아, 치료 완료야? 그래, 이러면 내가 뭐 방법이 없네. 내면의 힘일 수도 있고. 그냥 걸겠습니다. 어? 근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지금 바베큐 앤 칠리 있거든요? 바틸 있어요. 아이, 하루님 어서오세요. 량입니다. 아, 근데 지금 약간 뭔가 좀 이상한. 잘 봐요. 바틸 있으니까 여기서 바로 달릴 수 있거든. 미안하다. 좀만. 나도 좀 뭐 올긴 해야지. 이 상태에서 바로 걸고 바칠로 보고 달린대. 숨었다고? 아, 이건 궁으로 개구 싸움 해야겠는데? 비토리오가 되게 스텔스 잘하네. 여기 그냥 그냥 모르다 모르겠다 하면 옆에 언덕 아니면 그 작지부터 시작하십시오. 그냥 무조건 나오는 곳이에요, 뉴비분들. 무조건. 변신 있다고. 더 달리게. 나이스. 좀 좋고요. 까마귀 한번 보고 위에 서서. 까마귀도 안 난다는 거는 대기하고 있겠죠. 출구 쪽에. 이거 낙인데? 못 나갈 것 같은데? 이거 낙이라서 나갈 수가 없을 거예요. 집적자 지금 이따 쳐가지고 팔 초 더 증가되거든. 절대 못 나가. 아이고, 이거 이거 한 번 다 보이네. 끝났네. 음. 아이고. 아, 도망 안 갔으면 바로 잡고 있었으면 난 살려주려고 했다. 추억 점수 먹자. 오니 이타로 잡는 건 아주 힘들단 말이죠. The end죠. 음. 템자들 입장에서 좀 아쉽겠는데? 오니 지금 오니 상대로 지금 판자 너무 많이 남아가지고 좀 할만했을 건데. 그러니까 백 원씩만 먹읍시다. 어, 이렇게 백 원. 이게 더 이득이야 나한테는. 추격 점수랑 백 원 얼마나 좋아. <laughs> 좋았어요. 제제 기창 가능성 있는데 재밌었습니다. 재밌는 판이었어요. 아 진짜. 아니 야매분들, 아 뭐 야매분들은 제가 웬만하면 좀 뭐 다 좀 살려줄 땐 살려주긴 하는데, 근데 아무튼 저는 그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살려는 의지가 보인다면 웬만하면 살려줘요. 살려는 의지가 보인다면. 근데 그게 아니라 도망갔다. 아, 안된다. 보여드려야지. 음. 토템깡이 천 원이었나? 팔백 원이었나? 토템깡 거지 안 하다 보니까 모르겠다. 좋았습니다. 지지.
자, 좋았습니다. 한국 다인큐였고요. 예, 아주 재미있는 한 판 됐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만 천, 이만 천, 만 오천, 만 삼천, 오만 이천 오백십사 원. 바위게이지 엘리자베스 고 어, 고통의 밭을 어, 오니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. 좋았습니다. 지지. 살려주신다고요? 말로는 살려주신다고 손을, 손은 그러지 않았다면서요? 아니요, 손은 제 탓이 아닙니다. 손은 제가 실수할 때는 제 탓이 아니에요. 손이 좋았다면 다르죠. 손은, 손도 이제 그, 그, 어? 그게 있습니다. 네, 아무튼 좋았습니다. 지지. 아니요, 아니요. 생미션 성공 아닙니다. 실패요. 어? 어? 뭔 어떤 마술의 금소 목록이야. 이상하네. 거짓말 치지 마라. 어떤, 아니야, 그게 아니었어, 이름이. 어떤, 어떤 마을의 금, 어떤 마을에 뭐였다. 어떤 마을에. 또, 또 속이려고 한다. 어떤 마을의 금 목걸이. 뭐야, 이 사람이. 비키라. 직진하겠습니다. 에이다원 직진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직진만 하면 됩니다. 지더라도 씨, 그냥 직진만 하세요. 그러니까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씨 엠퓨리로 그냥 민다 생각하고. 보이네스트 월 above 여기다 밀어. 야, 판자촌 밀어버려. 판자촌 밀어. 예, 알겠습니다. 봐봐. 하나. <laughs> 아니야, 하나. <laughs> 아, 아, 나 방금 뭐였냐? 하나. <laughs> 찌로! 아우! 오우. 불타를 맞으면 안 돼요? 아, 지금은 아니야. 지금. 지금 상관없습니다. 겁나 밀어, 그냥. 하나 좀 밀어! 밀어버려! 아싸, 장전! 장전. 인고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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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고스. 아! 아, 잠깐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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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! 어! 야, 야, 안 나, 안 와? 안 와? 잠깐만. 오, 나이스! 봤나? 본 거 같은데? 옆에? 제 친구?
야, 개꿀, 개꿀잼입니다 진짜 이거. 한 바퀴 추가해요. 응, 잡았죠? 하지만 아니 배가 간 밖으로 나와서, 아니 배가 애초에 간 안에 있을 수도 있지 뭐. 아무튼 그 황천에 그 어, 황천길로 갔네. 아, 집착자잖아요, 니 선생님. 아, 가 에이테 에이테. 어? 집착자 뭔데? 아따, 아따, 아따. 누가 썼습니다 그거. 오! 기분 좋아. 그러지 마라 다오. 아, 에이다 씨댕. 아, 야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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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저 발전기 구구해 놓은 거 아니야? 저거 차고 올까? 이러고? 아, 난 데바데를 정말 사랑해. 아싸, 구구 발전기. 그 뭡니까? 아, you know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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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샘 메이슨 대사 뭐야, 그거? You know, you know what? You know, you know, you know. 어, you know, you know. 있잖아, 그 이상한 할아버지 테이큰, 어. 한 대 맞지? 아, 그거 있었는데. 영화 중에서 그 할아버지가 막 자기 딸 마이너스. 에! 뭐야? 뭐임? 다인큐임? 이거 커버 온다고요? 데또아드 나이스! 뭐야 이 사람. 아, 아까비! 아, 아까비! 어, 다이 나이스! 데다드 마이너스 일 퍼센트 사포 게임 하세요. 그 다음에 스택까지 이거 깔끔하게. 아, 공속 팔 씨. 제일 재밌어하는 세팅이거든.
야, 커피 좀 마시자. 아! 다 가세요. 뭔데? 아, 이걸 만졌다고요? 그 상황에서? 아, 진짜 뭐냐? 발전기에 미쳐있는데 진짜 사람들이? 와, 핑. 핑버스네. 와, 진짜 개더럽다 진짜 게임 플레이. 와, 그 나라답다, 그 나라다워. 아, 이거 이거 있어. 이렇게 쓰는 게 있습니다 또. 트레이서. 예, 이거 일명 트레이서라는데 그럴 때는 와, 이거 안 되네. 이걸 트레이서 더 돌아와가지고 이제 아무것도 안 될 거고. 두 개 강도. 아, 저거 뭐 못할라 상관없어. 최후의 일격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한데 발전기를 좀 준다면. 잡았다. 아무것도 없어. 바이. 자, 전부 다 지금 빨더지거든. 빨개 매니아. 저거를 저 저렇게 쓰는 애들을 제가 신고를 다 넣어봤는데 저게 밴이 안 됩니다. 밴이 안 돼요. 어머. 아! 어! 나갔지? 뭐 에이다니까 가능하지.
가라. 나가도 죽었다. 아무리 약덧이라고 해도 지금 시간을 너무 허비했어. 시간을 너무 허비했어, 선생님. 버그쟁이 어디 갔어? 트레이서. 비공개? 걸렸고. 트레이서 어디 갔지? 핵 on인가? 아닌가? 나이스. 왜 이제 램법 차례 아닌가요? 녀석아? 램법 해야지. 아니면 뭐 견자단 핵이라도 뭐 켜볼래? 뭐 쓰는지 보자. 아, 얘는 견자단 핵 킬 수도 있거든요. 끝까지 봐야 됩니다. 그럴 줄 알았다, 씨. 에휴, 씨. 이속? 이속은 모르겠는데? 아직? 역시. 예. 바로 견자단. 핵이나 버그나, 에휴 진짜 과학이야. 저 핑버그 쓰는 애들은 진짜 다 견자단 첫 번째 진짜. 좋습니다. 아 근데 핑버그 저거 밴 진짜 엄청 안 되던데. 아무튼 지지. 이겼다고. 제인 로메로. 아 제발 한국 사람 아니기를 비는데, 그래도 난 좀 한국 사람이면 진짜 겁나 비열하다 말하고. 음 좋았습니다. 지지. 그러니까 핑버그 쓰는 애들은 견자단 끝까지 보세요.
뭐야, 탄생도 없네. 음. 어. 좋았습니다. 이만 사천, 이만, 만 사천, 만 삼천. 일단은 보시면 아시겠지만, 서, 한국 사람인지는 제가 아마 중국 사람인 것 같아요. 예, 그렇습니다. 어, 신고는 넣을게요. 음, 이걸로 해야 될 것 같은데? 아니다. 아, 이걸로 하자. 아, 이거! 잠깐만. 그 cheater, cheater랑 버그. 핑버그. cheater는 모르, 모릅니다. 모르지만, 그래도 핑버그 악용이라고 한다는 건 cheat도 쓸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신고를 넣는 게 나아요. 이렇게 단어만 적으시면 됩니다. 그거 알아볼 겁니다. 알아서. 음, 맞으면 아닌 거 아닌 거야. 자, 아무튼 좋습니다. 사만 사백오십으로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피그 세팅, 어, 닭공 상남자 세팅, 아, 올클 만들어냈습니다. 좋았습니다. 지지. 끝.